올겨울 거뜬히 나게 해줄 최진흔의 반찬 레시피. 다른 요리 필요 없게 만드는 밥도둑 반찬. 특급 소스로 졸인 매콤달콤 두부조림부터 꼬들꼬들 쫄깃한 식감이 재미있는 볶음 반찬. 비린내 제로, 고소 짭조름한 미역 줄기 볶음까지. 깊은 손맛의 소유자 최진흔의 든든한 레시피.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가평 총각 김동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진흔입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야, 이거 집에서 이제 식사 준비하다 보면 반찬 고민될 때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럴 때 아주 쉽게 또 비싸지 않은 재료로 만들 수 있는 반찬 메뉴를 오늘 준비하셨다고요?
네. 네. 요즘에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두부를 팬에 살짝 구운 뒤에 양념장에 졸여서 내면 두부가 부서지지도 않거든요.
네.
그래서 매콤한 반찬이 생각날 때 좋은 두부조림과 그리고 꼬들꼬들한 식감이 좋은 미역줄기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찬만 맛있는 거 있어도 뭐 요리 필요 없이 밥 한 공기 뚝딱 할 수 있는데요.
네, 맞아요. 네.
오늘 그런 아주 안성맞춤 메뉴를 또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요리 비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요리는 두부 조림 준비하셨습니다.
네.
아, 예.
아우, 두부 하면은 우리 뭐 만국의 반찬 정말 단백질도 있고 너무 또 가격도 저렴한, 예.
아, 그렇죠. 예. 가격도 좋고, 뭐 고기 생선 필요 없습니다. 두부 있으면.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마련한 이 두부를요, 물기가 좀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네.
살짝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한 것을요, 썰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 두부는 정사각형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조금 긴 쪽을 놓고요.
네.
6토막에 등분을 낼 거예요. 그래서 중앙에다 칼집을 한번 딱 넣어서 넣은 데다가 3등분, 3등분 이렇게 해서, 예, 맞습니다.
조금 도톰하게 하시네요.
그래서 두부 한 모에다가 6등분에, 예, 등분을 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6등분이 맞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를 해놓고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전분을 반 정도를 이렇게 체에다 놓고 이렇게 한번
곱게 먼저 펴주네요.
예, 그렇죠. 이렇게 이제 해서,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시에다 그냥 펴주시면 돼요.
야, 이거 무슨 디저트 쇼콜라 느낌도 납니다, 약간. 네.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요리하시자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해주시고 요 위에다가 살짝 물기 있는 이 두부를 이렇게 이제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오, 길쭉한 두부를.
예.
이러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죠?
두부를 자꾸 손대지 않고 뒤집기지 않아도 이렇게 전분이 묻게 되죠. 전분 묻힌다고 앞뒤로 자꾸 이렇게 되면은 두부가 부스러지거든요.
여기다 놓을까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는요, 살짝 소금을 아주 약간, 아주 약간만 이렇게 한쪽 면만 이렇게 해서 위에면, 예, 아니요.
한 번 더. 아, 전분을 한쪽 면만 하네요?
소금을.
아, 예.
<laughs> 그리고 약간의 후추 이렇게 좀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쪽 면만 해서 이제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네.
그 다음 나머지 전분을 요 위에다가 또 살짝 이렇게.
아, 전분 코팅을 하면 또 이 두부가 바삭거리기도 하는데.
그렇죠. 그리고 조금 단단해지기도 하고요. 또 질감 자체가 아주 맛있어져요.
네.
쫀득쫀득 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전분을 이렇게 살살 묻혀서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서 두부를 지금 전분에다가 묻혀놨는데요.
펴주는군요. 네.
전분이 좀 스며드는 동안에 저희는 양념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또 갖은 양념을 준비하셨습니다.
예. 예. <laughs> 이제 두부조림에 들어가는 양념장 한번 만들어, 예, 괜찮습니다.
역으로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다가 여기 설탕 좀 준비해 주시고요. 고춧가루 좀 넣어 주시고요. 예, 고춧가루는 색깔이 이쁘면 아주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예, 맛술, 그 다음에 간장, 예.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간장 조금 넣었잖아요. 여기에다 참치도 좀 넣고요.
네. 감칠맛을 위해서.
예. 그리고 마늘 다진 거, 파 다진 거 이렇게 좀 넣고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좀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예, 참기름까지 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물을 좀 넣어주세요.
네.
물까지 같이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자, 그럼 물을 조금만 남겨놓고요.
네.
예, 물을 조금만 남겨놓고 요거 양념장, 예, 묽은 양념을 이렇게 놔두고 난 다음에요.
묽은 양념이 됐네요. 네.
채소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대파를 반으로 이렇게 이제 갈라주면 되겠습니다. 대파 반으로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송송송 썰어주도록 할게요.
네.
대파 송송송 썰어서 이제 준비를 해주고요. 집에 대파가 없고 쪽파 있다 그러면 쪽파도 상관없어요. 어떤 파를 썰어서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해서요. 파가 조금 넉넉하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두부랑 잘 어울려서 맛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홍고추도 이렇게 반 갈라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연에 있는 이렇게 약간 굽은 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갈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실을 좀 제거해 보도록 할까요? 수저 하나 주시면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뜯는, 태자를 뜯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손톱 밑이 아리거든요.
네.
그래서 수저로 이렇게 긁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훨씬 더 씨 빼기가, 태자까지 다 이렇게.
네. 아, 줄기까지. 예. 맞아요.
예.
두부 요리에는 또 씨가 있으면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은 이 태자가 좀 맛있어요. 저희는 이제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뺐는데요. 가정에서 귀찮으면은 그냥 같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고 나서 씨 좀 툴툴 털어내셔도 되거든요. 좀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청양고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아, 예. 선생님의 명쾌한 칼질 오랜만에 봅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송송송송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얇게 써네요, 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약간 고명과 함께 또 어우러지는 그런 맛을 주기 때문에 조금 얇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이제 홍고추도 이런 식으로 해서, 자, 홍고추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저희 그러면 한번 두부 지지러 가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팬에 이제 열이 좀 올라오면 식용유를 이렇게 좀 뿌리고요. 이제 이거 두부 지질 때는 손으로 들게 되면은 이 힘이 없어서 찢어질 수가 있어요.
아.
예, 그래서 그때는 도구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져주도록 할게요. 두부가 생각보다 조금 시간 노릇노릇하게 구우려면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오. 센 불로 하면 안 되죠.
너무 센 불로 하면 안 되고요. 중불 정도에서 이렇게 이제 지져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전문 요리할 때 살이 좀 쪄서 그렇지 너무 맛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노릇노릇하게 이제 지져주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게 자주 뒤집지 않고 그냥 한 면을 계속 익히네요.
네. 그래야지 노릇노릇하게 잘 지져집니다. 예.
오.
자, 이제 우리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할까요?
네.
이제 전분을 묻히게 되면 이렇게 이제 붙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같이 이렇게, 예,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
아, 아주 얇은 전분 옷이 입혀져 있어요.
네, 맞아요.
야, 진짜 맛있겠다, 저거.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해서 또 뒤집어 주시고요.
네. 아우.
또 요것도 <laughs> 아무래도 노릇노릇 이제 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 이 색깔이야.
예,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예, 또 이런 식으로, 예.
네. 예. 이 색깔이야, 이 색깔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아까 양념장 만들어 놨잖아요.
맑은 양념장.
요거를 그냥 이 팬에다가, 구운 이 팬에다가 그냥 옮기지 말고 바로 이렇게 부어주세요.
오.
이렇게. 그러면 아주 맛있게 이제 이렇게 그냥 이 팬에다가 이제 해주시는 거예요.
와, 이 소리.
그러면 이 뜨거운 열기와 함께 양념장이 두부 속으로 쫙 스며들어요. 자, 그리고 아까 우리 물 조금 남겼죠?
네.
요거 남긴 거를 요렇게 헹궈주세요.
아.
요렇게 헹궈가지고요. 옆에다가 요렇게 이제 부어주시면 되고요.
우선 이거 소리가 맛있어요.
자, 아, 그런가요? 자, 이 소리와 남과 동시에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세요. 자, 이제 덮어주면은 이때에 그 양념장이 두부 속으로 마구마구 들어가요.
네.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국물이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들어가고 두부가 좀 부풀어지거든요. 예, 이제 양념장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약간 두부 조직이 이렇게 부풀어 오를 때까지 잠깐 기다리면서 이제 저희는 조금 이제 불을 낮추어서 조금 천천히 스며들도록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이렇게 보시면은, 와, 양념장이, 와, 잘 이제 스며들어서 있죠?
아.
자, 요게 이제 뚜껑 열고요. 지금 제가 뚜껑 덮어서 또 그리고 아까 뜨거울 때 양념장 부을 때 이미 다 양념장이 이제 스며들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요 양념장을 요렇게 이제 조금 있는 거 이렇게 끼얹어 주시고요.
예.
요렇게. 요렇게. 와.
지금 고기만 안 들어갔지 약간 그 마파두부 느낌도 좀 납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요렇게 이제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양념장이 조금밖에 안 남았을 때에 여기에다가 우리 아까 파. 이렇게 이제 파를 먼저 이렇게 듬뿍 이렇게 해서
야, 저렇게 덮으니까 약간 코다리 조림 느낌도 난다.
우리 아, 그런가요? 그리고 이제 홍고추, 풋고추는 이렇게 섞어가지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예, 아우, 먹음직스럽네요.
예.
야, 이거 외국인들이 보면은 페페로니 피자인데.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올려주는데, 우리 추운 겨울철에 두부 하나 가지고 가서 뜨끈뜨끈하게, 예, 한 다음에, 예, 숟가락으로 탁 잘라가지고 한 입 샥 넣으면은 너무너무 추운 게 다 사라지죠?
네. 아, 예, 예.
예, 예.
밥도둑이죠.
자, 이제 불 끄고요. 불 끄고 이제 뚜껑 열고. 자, 이것은 굳이 익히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우, 다 완성이 됐네요.
네.
그러면 가져가 보도록 할까요?
네. 야,
자, 이렇게 이제 잘, 예, 이걸 통째로 그냥 놓고 드셔도 됩니다.
끝내준다.
상관없습니다.
오.
그냥 이제 드실 때에 그대로 갖다 놓고 드셔도 되고요. 저희는 이제 완성 그릇에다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향이 너무 좋아요.
아, 그런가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담아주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야.
조금 띄우면서 또 이렇게 담아주고요.
차례차례 안 놔도 돼요. 지금 이제 저희 이제 밥 반찬이니까 한 3조각 정도만 담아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겨울철에 따끈따끈하게 두부조림으로 밥 한 공기 놓고 드시면은 정말 세상 부러울 게 없는 그런 반찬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두부조림이 완성됐습니다.
오늘의 요리, 두부조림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두부를 6등분 해주세요. 그런 다음 감자 전분 위에 두부를 올린 뒤 소금과 후춧가루를 뿌리고 남은 전분가루를 체에 받쳐 뿌려줍니다. 설탕, 고춧가루, 맛술, 진간장, 참치액, 다진 마늘, 다진 대파, 후춧가루, 참기름을 섞은 뒤 물을 넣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대파는 반 갈라 송송 썰어줍니다. 홍고추와 풋고추는 반 갈라 숟가락으로 씨를 제거한 뒤 송송 썰어주세요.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두부를 부쳐줍니다. 여기에 양념을 넣고 물을 넣은 뒤 뚜껑을 덮어 졸여주세요. 그런 다음 국물을 끼얹고 대파, 홍고추, 풋고추를 넣은 뒤 뚜껑을 덮어 졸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에 먹음직스럽게 담으면 두부조림이 완성됩니다.
어릴